자, 지난주에 배웠던 원근법에 대해서는 더 확실하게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조형 요소와 조형 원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학년 학생들은 조형 요소와 조형 원리 작년에 배웠던 기억이 어렴풋이 날 거예요. 복습한다는 의미로 한 번 더 돌아본다는 생각으로 어, 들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 학년 학생들은 이게 미술에서는 가장 기본입니다. 이걸 알아야지 앞으로 미술 활동을 할 때 어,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게 아름다운 작품을 하겠구나 이런 마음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형 요소와 조형 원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술에서는 미술도 마찬가지고 일상 영어에서는 한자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난주에 배웠던 원근법, 원근법에서 원근도 한자어겠죠. 멀 원자, 가까울 근자. 멀고 가까운 것을 표현하는 방법을 원근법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우는 조형 요소와 조형 원리에서도 이 조형이라는 단어는 한자어입니다. 이 조자는 만들 조자, 지을 조자, 형은 형형입니다. 그래서 형을 만들어내는 것을 조형이라고 합니다. 우리 미술에서는 조형이 미술의 가장 기본이 되겠죠. 아무것도 없는 것을 미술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 손에 의해서 무언가가 만들어졌을 때는 형이 만들어지고 뭐 그런 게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조형이 되었을 때 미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연에서 그냥 볼 수 있는 거 아름다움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거는 자연미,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자연미라고 한다면 예술 작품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움은 사람이 만들어낸 형태이기 때문에 조형미가 느껴진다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형 요소와 조형 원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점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은 조형 요소에서 가장 기본이 됩니다. 사람이 어떤 형태를 처음 만들기에는 점부터 찍고 일단 시작을 하겠죠. 점에서 모든 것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점이라고 하는 것은 조형 요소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입니다. 이 두 점을 잇는다거나 혹은 점을 연속적으로 쭈루룩 간격 없이 쭉 그었을 때 결국 선이 되겠죠. 이 점들이 모여서 선이 됩니다. 그럼 이 선이 모여서는 뭐가 될까요? 한번 볼까요? 선이 또 이렇게 모입니다. 음. 뭔가 네모 형태의, 마름모도 아니고 하여튼 네모 형태의 면이 생겼죠. 그죠? 자, 선을 이렇게 이으면 어떤 면이 생기고 이 면들이 다 만나면 이렇게 집 모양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그죠? 그래서 점이 모여서 선이 되었고 선이 모여서 면이 되었고 이 면들이 모이니까 형태가 되네를 여러분들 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만 해놓으면 투명 집인지 흰 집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표현하는 나는 이 집을 되게 생기발랄하고 어린 아이들이 좋아하는 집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는 무엇을 씁니까? 색이라는 조형 요소를 씁니다. 그래서 지붕은 빨갛게, 어, 벽은 노랗게, 창문은 파랗게.
어, 색을 씁니다. 지금까지 봤던 것들이 전부 다 조형 요소가 되겠죠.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점과 점을 이으면 선, 혹은 점이 연속적으로 이어져 있으면 선이 됩니다. 조형의 가장 기본이 되는 점에서부터 지금 선에 대한 설명이 끝났고요. 자, 선과 선을 이었을 때 면이 나왔음을 아까 볼 수 있었죠. 이렇게 사각형 면이 나오고, 그죠? 선을 그냥 둥글게 이으면 둥근 면이 하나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면과 면을 모으면, 이것도 이으면도 되겠죠. 모으면 형이 됩니다. 집이라는 어떤 형태가 되었죠. 이 형태에 색을 넣으면 비로소 어, 작가의 감정을 담은 조형이 되는 거죠. 되게 생기발랄하고 어, 귀엽고 깜찍한 집이 되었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조형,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거죠. 자, 이렇게 조형이라고 하는 것은 형을 만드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제 조형 요소가 얘들아 뭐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조형 요소가 어, 이러, 이럽니다. 근데 조형이라는 단어만 잘 생각하면 아, 미술에서는 형을 만드는 게 기본이니까 형을 만드는 기본 요소가 되는 게 조형 요소구나, 이렇게 연결지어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조형 요소란 어, 형을 만들어내는 요소로 형을 만들어내는 요소로 점선, 면형, 색 등이 있다. 이해됩니까? 그러면 단순히 그림에 점선, 면형, 색만 있으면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미술 작품이 될까요? 조형미가 느껴질까요? 아닙니다. 어떤 원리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원리가 있는지 한번 보고, 지금부터 보여주는 그림에서는 지금 배웠던 조형 요소 중에 어? 저기는 뭐가 많네? 점이 있네? 선이 있네? 면이 있네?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쿠사마 야요이라는 일본 작가의 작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언뜻 보기에도 어떤 조형 요소가 보이나요? 네, 맞습니다. 점이 보입니다. 점과 또 하나의 요소를 한번 찾아본다면 색이 보이죠. 그냥 단순히 검정 점이 아니라 알록달록 색깔 있는 점들이 있어요. 그죠? 이 점으로도 이렇게 예술 작품이 만들어지죠. 하지만 이 예술 작품 속에서는 분명히 어떤 원리가 있어요. 그 원리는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작품은 이우환 작가의 작품입니다. 어떤 조형 요소가 보이나요? 네, 맞죠? 선이 보이죠? 일직선상으로 밑으로 수직 방향으로 내려온 선들이 보입니다. 그죠? 자, 이건 옵아트예요. 옵아트. 흰색 면, 검정색 면이 보이죠? 어, 면의 요소가 반복적으로 보이는 거죠. 그죠? 자, 여기에서 점선, 어, 면으로만으로도 예술 작품이 있다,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색을 보면, 자, 이 색이라고 하는 건 정말 다양한 색상들이 있습니다.
어, 색은 그, 어, 표현하는 작가의 어떤 감정이나 의도에 따라서 충분히 개인적인 주관을 나타내서 표현할 수도 있지만 사회 공통적으로 어떤, 음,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색깔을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소화기 같은 거, 소화기 혹은 그 구급차의 흰색 혹은 경찰차의 어떤 색깔들, 아니면 소방차의 빨강색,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사람들이 아, 빨간색을 보면 되게 응급하고 위급하고 급박하고 이런 상황을 알 수 있구나. 사람들 눈에 띄는 빨간색을 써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앰뷸런스 같은 경우는 녹색이 보일 거예요. 흰색 바탕에 녹색. 어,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 지금 뭔가 일을 하는 그런 색깔이구나 알 수 있어요. 비상구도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비상구 색깔도 녹색인 거 보이죠? 안전과 관련된 색은 주로 녹색을 많이 쓴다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 길 가다가 길 바닥이나 공사장에 보면 많이 보이는 색깔이 있어요. 어떤 색이죠? 아, 노랑하고 검정입니다. 길 가다가 방지턱이 있어요. 사람이 속도를 줄일 때 방지 볼록 튀어나온 부분에 노랑과 검정의 이렇게 빗금이 반복적으로 되어 있어요. 멀리서 봐도 그 색은 너무 눈에 띄어요. 명도 대비가 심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단어는 나중에 색을 배울 때 따로 또 배웁니다. 그래서 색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인지하는 어떤 역할을 하는 색깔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주관에 의해서 표현하는 색깔도 많아요. 그리고 색을 재밌는 사진을 지금부터 보여줄 텐데요. 자, 포카리 스웨트하고 코카콜라입니다. 어, 뭐가 이상한가요? 얼핏 봐서는 이상하지 않죠. 근데 우리는 이미, 어, 특정 상품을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코카콜라라고 하는 것은 빨강색이 딱 떠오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파랑색이죠. 포카리 스웨트는 뭔가 시원한 이온 음료 파랑색이 떠오르는데 여기서는 빨간색입니다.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색을 느낌을 안 썼을 때는 뭔가 색다른 느낌을 주죠. 색다른 충격. 뭔가 포카리 스웨트를 먹었는데 되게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 안 들 것 같고, 그죠? 코카콜라를 먹었는데 뭔가 톡 쏘는 느낌이 아니라, 맞죠? 다른 느낌이 들 것 같고, 그렇죠? 색이 주는 어떤 고유의 느낌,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보면, 아유, 이거 뭡니까? 그렇게 좋아하는 떡볶이입니다. <laughs> 근데 색깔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빨간빛이 도는 맛있는 군침 도는 그 색깔이 아니라 뭔가 보랏빛, 블루, 파란색 빛깔이 도는 뭔가 먹기 싫은 색깔이 되었어요. 그 색의 고유 색깔이 있는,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고유 색깔이 있는데 뭔가 색, 색이 바뀌니까 그 느낌이 달라지죠. 고기 좋아하죠, 고기. 잘 굽힌 고기는 갈색. 하, 군침 돕니다, 그죠? 근데 군침 돕니까? 무언가가 고유색이 있는데 그 고유색을 약간 벗어나게 색을 쓰면 약간 느낌이 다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색은 적재적소에 유용하게 남들이 공감할 수 있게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미술 시간에 색이라는 건 굉장히 많이 활용하게 돼요. 그래서 이 색을 나중에 한번 자세히 배울 기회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지난 그 이 학년도 마찬가지고 일 학년은 제가 지금 지켜봐야 알겠지만 색을 쓸 때 본인은 이런 느낌을 갖고 썼는데 다른 사람들은 보면 그거에 공감 못할 때가 조금 있었을 거예요. 어, 나는 그 느낌 하고 싶어서 분홍색 썼는데 했는데 친구들은 야, 그러면 분홍색 쓰면 안 되지 이런 소리 들어본 사람 있을 거예요. 색은 내 느낌도 사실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무언가가 공동 작업을 하거나 협동 작업을 하거나 남의 공감을 얻어야 되는 그런 작업을 할 때는 사람들 모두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색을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교과서를 살펴볼 텐데요. 지금 주변에 교과서가 있는 사람들은 교과서를 펼쳐도 좋습니다. 아마 교과서 삼십이 페이지하고 삼십삼 페이지에는 조형 요소가 나와 있을 거고요. 어, 삼십사, 삼십오 페이지가 아마 이 페이지일 텐데 조형 원리가 나와 있어요. 지금부터는 조형 원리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아까 살펴봤던 조형 요소인 점선, 면형, 색을 그냥 썼을 때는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물론 있겠지만 어떤 원리에 맞지 않게 그냥 쓴다면 전혀 아름답지 않죠. 남들이 공감할 수 없죠. 그죠? 그래서 조형 원리를 한번 살펴보고 이 조형 원리에 맞게 조형 요소들을 쓴다면 어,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구나를 알고 앞으로 미술 작품을 할 때 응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교과서 삼십사 페이지 좌측편이죠. 보면 조형 원리에 대한 설명이 한 줄 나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형 요소들이 유기적인 짜임새를 가지고 서로 어울리는 것을 조형 원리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조형 요소들이 유기적인 짜임새를 갖고 있대요. 이 유기적이라는 말은 뭐냐면 서로 관련지어서, 관련성 있게, 따로따로가 아니라 점과 선이 관련성 있게, 혹은 면과 면이 관련성 있게, 따로따로가 아니라 유기적인 짜임새를 가지고 배치되어 있는 거를 조형 원리라고 하겠죠. 이 조형 원리는 뭐가 있냐면 두 번째 줄에 있습니다. 율동, 비례, 균형, 대칭, 강조, 점이, 반복, 통일, 변화, 조화 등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교과서에 참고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참고 작품들을 토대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어, 동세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보면 동세에 나와 있죠. 뭔가 움직이는 걸 말합니다. 동자는 움직일 동자, 세자는 그냥 자세할 때 세자를 생각하면 움직이는 자세를 나타내는 걸 동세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춤을 추는 댄서의 모습, 친구의 모습을 그린다거나 운동하고 있는, 어, 친구의 모습을 표현할 때는 동세감 느껴지게 표현하면 됩니다. 만약에 달리기 하는 친구를 그리는데 하, 이렇게 역동적으로 그려야 되는데 이러고 서 있으면 달리기 하는 모습 안, 안 나타나겠죠. 그래서 동세감 있게 나타낼 때는 움직이는 모습을 할 때는, 어, 동세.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나온 작품 보면 여기 보면 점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점이의 작품을 보면 뭔가 점점점 연해지거나 혹은 반대로 점점점 진해지는 걸 보이, 보일, 볼 수 있죠. 여기서 점점점이 중요해요. 점이라고 하는 것은 점점점이 들어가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점점점 커지네, 점점점 작아지네, 점점점 진해지네, 점점점 연해지네. 어, 그 느낌을 가지고 어, 저게 점이구나 이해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반복과 통일. 되게 쉽죠? 뭔가 똑같은 것들이 반복적으로 나온다는 거죠. 반복적으로 똑같은 게 나오면 통일감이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단조로울 수 있지만 이 단조로움을 깨는 어떤 강조라든가 그런 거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후에 작품 예시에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을 보면 대칭과 균형이라고 했는데 대칭이 나오죠. 대칭은 반을 나누었을 때 이 반, 이 반이 어, 대칭되는 거죠. 또 데칼코마니. 물감자 해봤죠, 옛날에? 이렇게 펼치면 대칭되는 거. 자, 대칭. 어, 이 대칭되는 것들은 어, 되게 안정감 느껴지는 균형감이 느껴집니다. 그죠? 대칭 작품에서는 균형감이 느껴지는데 이 균형감이라고 하는 것은 대칭이 아니어도 균형감이 느껴지는 작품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대칭이 아닌데도 균형감이 나, 느껴지는 작품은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뭔가 물결 같고 파도 같죠? 율동감이 느껴지고 리듬감이 느껴집니다. 이런 것들을 딱 보면 외울 게 없어요. 조형 원리 뭐 외울 거 하나도 없어요. 읽어보면 대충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어요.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이 그냥 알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부터 잔소리 타임. 여러분들이 읽는 게 되게 어려운가 봐요. 충분히 설명을 했는데 그걸 읽지 않고 질문부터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걸 느꼈어요. 그래서 읽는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과제를 읽는다거나 어떤 전달 사항을 읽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굉장히 읽지 않고 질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학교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굉장히 지금 바쁩니다. 어, 전국의 선생님들이 온라인 개학을 처음으로 하기 때문에 이 상황이 굉장히 낯설고 학생들도 낯설지만 선생님들도 굉장히 낯선 상황이고 이 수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어떤 내용을 전달하면 좋을까, 어떤 내용을 영상 안에 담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근데 그 와중에 읽으면 아는 내용을 맨날 질문을 합니다. 학교는 콜센터가 아니고 선생님은 콜센터 직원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시된 내용은 잘 읽어보고 내용을 파악한 후에 선생님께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전화를 문의하거나 문자로 문의하세요. 제가 옆에서 지켜보기에 담임 선생님들이 굉장히 그런 문의에 너무 콜센터 직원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고 싶어요. 잘 부탁합니다. 자, 그래서 요 네모칸 안에 알고 가기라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얘를 한번 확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기 보면 조형 원리가 조형 요소들이 유기적인 짜임새를 가지고 서로 어울리는 것이라고 말을 했고 거기에 대한 설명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앞서 봤던 쿠사마 야요이 작품, 이우환 작가의 작품, 오바트 작품을 한번 어떤 조형 요소와 조형 원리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작품 아까 봤죠? 자, 조형 요소는 네, 선과 색이었죠. 이 선과, 아, 점과 색이었죠. 점. 이 점과 색이 나오는데 이 점이 굉장히 통일감 있는 점들이 나오고요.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통일감 있고 반복적이면 되게 지루할 것 같은데 왜 지루하지 않냐 하면 강조되는 게 있기 때문에. 어떤 게 강조되냐 하면 이런 뭐 땅콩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오뚜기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는 구 모양이죠. 이런 것들이 뭔가 통일과 반복되는 점과 색 사이에서 강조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변화감도 느껴지죠. 지금 선생님이 말하는 요런, 어, 조형 원리들은 요것만이 정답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 내가 생각하기엔 저기에 뭐도 있는데 어떤 조형 원리도 있는데라면 그것도 정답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정답이 되려면 근거를 여러분들이 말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어, 선생님이 말한 거 말고 저는 여기에서 어떤 조형 원리를 느꼈어요. 왜냐하면 그렇기 그렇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이유를 댈 수 있어야지 정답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그림, 아까 전에 봤던 이우환 작가의 작품이에요. 주 조형 요소는 선이고 이 선이 되게 통일감 있게 앞에 봤던 작품이랑 마찬가지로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되게 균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아까 대칭되는 작품에서 균형감을 느낄 수 있다고 했지만 내가 비대칭적인 작품에서도 균형감이 느껴진다고 했죠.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분명히 반 나눴을 때 똑같지 않아요. 반반이 똑같지 않아요. 하지만 뭔가 화면이 안정감 있고 균형감 있게 느껴져요. 왜 그러냐 하면, 어, 이 선의 분포라든가 혹은 선의 빗금 모양이 얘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빗금이 있으면 또 이 선은 이쪽으로 빗금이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가운데가 뾰족하죠. 이런 것들이 골고루 분산되어서 한쪽에 쏠림 현상이 없이 무게감이 골고루 퍼져 있잖아요. 그죠? 뭐 기울어지는 느낌 없이. 그래서 비대칭이지만 균형감이 느껴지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옵아트. 자, 이 옵아트는 보면 일단 딱 봤을 때 흰색, 검정색, 굉장히 면들이 흰색, 검정색의 면들이 어, 대비죠. 흰색하고 검정색 같은 색이 아니니까 대비되는 색상들의 면들이 반복적으로 있어요. 그죠? 근데 이것들이 점점점 작아지거나 아니면 점점점 뭔가 좁아지거나 점점점 길어지거나에 따라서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점이가 느껴지고 그 다음에 그런 걸 통해서 뭔가 율동감, 리듬감이 느껴지죠. 퐁당퐁당 이런 느낌이 조금 드는 작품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조형 요소와 원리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되게 영상이 몇 개가 돼요. 선생님이 사실은 아까 전에 길게 하나 촬영을 했는데 휴대폰 용량으로 중간에 잘렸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을 찍었고 여기까지는 일, 이 학년 내용 공통입니다. 지금 하나의 영상이 더 나갈 텐데요. 이거는 학년이 분리됩니다. 이 학년 따로, 일 학년 따로. 지금부터 하는 활동은 그러니까 수행평가에도 반영이 된다는 뜻이고 지금까지 했던 작품들도 잘 보아두세요. 모든 작품도 그렇겠지만 미술 시간에 했던, 어, 그렸던 작품이라든가 활동지 했던 것들은 여러분들의 그 포트폴리오 점수에 들어갑니다.
알겠습니까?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